안녕하세요. 책을 십 분 풀어주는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은 어, 에너지 버스라는 책에 대해서 한번 풀어드릴게요. 그 에너지 버스의 저자는요, 어, 여기 사진 나왔듯이 존 고든이란 분이고요. 굉장히 에너지가 넘쳐 보이는 인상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이분의 약력을 보면요, 어, 개인과 리더, 비즈니스 현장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소용돌이 치게 만드는 최고의 에너지 전문가시고요. 그다음에 사회 각계각층의 수만 명의 삶에 기적 같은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에너지 전도사의 삶을 살고 계신 분이세요. 어, 이제 책 내용을 들어가 보면요. 어, 첫 번째 룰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데요. 어, 당신 버스의 운전사는 당신 자신이다. 그 어떤 문제거리도 당신에게 줄 선물을 함께 들고 오기 마련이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선물로 볼지 저주로 볼지는 결국은 우리의 선택이라는 거죠. 난 내 인생이 예뻐 죽겠어요. 우리는 모두 연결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난 세상 모든 사람을 사랑해요. 이 세상은 혼자 살 수가 없고 함께 살아야 되는 세상인데요. 이 연결돼 있다는 느낌을 갖는다는 게 굉장히, 음, 마음적으로 만족감도 들고 행복하고 굉장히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룰은요. 당신의 버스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것은 열망, 비전, 그리고 집중이다. 당신의 생각, 신념, 행동을 선택을 하세요. 인생이란 여행을 어떤 에너지로 꽉 채울지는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렸어요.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투덜이가 아니라 승리자입니다. 어, 룰 두 번째는 결국은 내가 선택을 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내가 주체적으로 내 인생에 대해서, 내 삶에 대해서, 음, 어떤 생각과 신념과 행동을 선택하고 거기에 나의 어떤 결과까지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부정을 선택하면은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는 거고, 어, 긍정의 선택을 하게 되면 긍정의 결과가 나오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 우리 가운데 엄청난 힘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룰 세 번째는 당신의 버스를 긍정 에너지로 라는 연료로 가득 채워라. 음, 이 더하기 피는 오다. 사건과 태도가 만나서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나의 태도라는 거고요. 어, 결국은 내 어떤 생각과 나의 행동, 이 부분은 내가 그 선택이 가능하고 어떤 관리가 가능하지만 타인에 대한 어떤 생각과 행동은 어, 바꿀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바꿀 수 있는 거에 집중을 해서 선택과 집중을 하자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의식, 의식적인 긍정, 근데 감사하며 걷기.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이란 존재가 부정적인 어떤 존재인데요. 의식적으로 긍정을 하고, 긍정을 선택을 하고 감사를 선택하면서 또 거기에 걷, 걷기까지 한다. 그러면 어, 완전히 긍정과 감사로 마음이 충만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clears throat> 룰 네 번째는요. 당신의 버스에 사람들을 초대하라. 그리고 목적지를 향한 당신의 비전에 그들을 동참시켜라. 라고 얘기하고 있, 있는데요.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목적지를 말해주고 그곳에서 함께 가자고 말하는 것이지요. 비전을 공유하는 거예요. 뭐 이런 말이 있죠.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어, 멀리 가려면 함께 가란 말이 있는데, 저는 여기 좀 덧붙여서 어, 멀리 오랫동안 함께 가려면 손잡고 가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 당신의 버스에 사람들을 초대를 하고 그 사람과 함께 비전을 공유하고 목적지를 말해주고 비전을 공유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게 결국은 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목적을 달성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룰 다섯 번째, 버스에 타지 않은 사람들에게 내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라. 일단 버스 밖에 있는 사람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억지로 태우려고 할 필요도 없고 그럴 수도 없을 뿐더러 당신의 버스를 운전하는 일이 급선무니까요. 버스를 타지 않는 사람들의 선택을 존중하라. 뭐 우리 주위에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굳이 억지로 태우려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속상해할 필요도 없고요. 어, 물론 가족이라면 또 말이 달라진다고 하실 수도 있지만 가족도 어, 어느 정도까지 노력은 필요하지만 그게 너무 과도하게 되면 음, 그 사람의 선택이 무시가 돼가지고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어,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여섯 번째 룰이죠. 당신의 버스에 에너지 뱀파이어 탑승 금지 표지판을 붙여라. 내 버스에 부정적인 사람은 필요 없다. 긍정적인 태도로 내가 제시한 비전을 따라올 생각이 없다면 당장 버스에서 내려주게 라고 얘기하라고 하고요. 당신의 긍정 에너지와 미, 비전이 다른 누구의 부정 에너지를 이겨낼 만큼 강, 강해야 된다. 하, 당신의 확신과 믿음이 다른 이들의 어떤 회의와 의심도 부셔버릴 만큼. 긍정 에너지는 습관처럼 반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그냥 긍정 에너지도 우리가 운동을 해서 몸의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이 에너지도 우리가 계속 먹이를 주고 키워주면 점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긍정 에너지가 부정 에너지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준까지 긍정의 힘을 키워라 라는 게, 어, 포인트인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이젠 깨달은 거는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이 부분을 일상생활에도 적용을 꼭 해서 의식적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 습관적으로 무의식의, 어, 적으로 이제 모든 일을 하게 되면 거의 부정적이나 뭐 화가 나거나 짜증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깨달음과 실천을 하겠다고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